여러분들은 무무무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팩폭을 하나 하자면 우리는 제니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다 해봤어요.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진짜 너무 촌스럽죠. 근데 이렇게 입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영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현실적으로 옷 잘 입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정말 도움되는 꿀팁들만 가득 채웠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길 바랄게요. 저도 예전에는 사실 옷을 잘 입지 않았어요. 옷을 좋아하긴 했지 나한테 어떤 스타일이 잘 어울리는지 어떻게 입어야 예쁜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그냥 그때 유행하던 옷들을 사고 그리고 예뻐 보이는 옷들 위주로 샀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옷들이 세상 화려해졌어요. 그때는 그게 옷을 잘 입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진짜 너무 촌스럽죠. 그래서 오늘은 옷 잘 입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지만 나만의 스타일 찾는 방법까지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옷 잘 입는 공식 3가지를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무무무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무무무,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 제가 만든 단어인데요. 첫 번째, 무난한 거. 코디가 되려면 기본부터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무난한 걸 고르셔야 됩니다. 왜냐면 제가 과거에 굉장히 화려하게 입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튀는 것들을 사게 되면은 그날 코디는 가능할지 몰라도 돌려입기가 안 돼요. 여러 가지 코디를 만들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튀는 옷을 입게 되면은 그 옷이 기억에 딱 박혀요. 그래서 예전에는 사람들이 제 옷을 입은 걸 보고 너 그 옷 또 입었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옷을 딱 2번밖에 안 입고 나갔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어렸을 때라 사람들이 내가 2번만 입고 나가도 그 옷 또 입었냐라고 말을 하네? 그러면 나는 옷을 더 많이 사야겠다 라는 생각을 해서 과소비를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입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무난한 기본템부터 시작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무채색입니다. 무채색을 입어야 되는 이유는 누가 입어도 실패가 없습니다. 그리고 무채색의 컬러를 가지고 있으면 잘 돌려 입을 수 있어요. 코디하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왜냐하면 컬러가 있는 걸 구매를 하시면 이 색깔이랑 이 색깔이랑 잘 어울리는지 계속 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코디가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시간도 더 많이 걸리겠죠? 그리고 내가 컬러를 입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무채색부터 시작하시고 그 다음에 컬러를 하나씩 넣으시는 거예요. 너무 컬러풀하게 되면은 좀 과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컬러풀한 옷은 포인트로만 한두 개씩 넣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무행하는 거. 아니, 무행하는 게 무슨 뜻이죠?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만든 단어예요. 유행의 반대말인데요. 여러분들 유행하는 거 사시면 안 됩니다. 제가 예전에 다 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쇼핑 비용을 많이 쓴 이유도 계속 유행하는 걸 샀기 때문에 매 시즌마다 옷을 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옷장을 보면 유행했던 거는 싹 다 갖다 버렸습니다. 그래서 쇼핑을 경제적으로 하려면 무행하는 걸 사셔야 돼요. 요즘 Y2K 패션이 강타를 하면서 제니님이나 뉴진스님을 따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 제가 팩폭을 하나 하자면 <laughs> 우리는 제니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린 뉴진스가 아니에요. <laughs> 제발 따라하지 마, 제발. 물론 그런 스타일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있지만 우리는 그런 유행에 따라간다기보다는 나만의 스타일을 찾는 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예전에 유행했던 거 한번 생각해보면 소녀시대님이 입고 나오셨던 컬러풀한 스키니진, 이거 입고 다니시는 분들 <laughs> 계신가요? 없죠. 아니면 트루릴리전, 그리고 아베크롬비라든지 이런 후드가 저 어렸을 때 진짜 유행을 했었는데 지금 보면은 아무도 입고 다니시는 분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옷에 2천만 원을 쓰고 알게 된 거는 결국 남는 건 클래식하고 베이직하고 심플한 옷들이다. 그래서 이것의 특징이 뭘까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딱 무무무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처음 옷을 잘 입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이 무무무 키워드를 꼭 머릿속에 생각해 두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옷 잘 입는 방법 5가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체형을 파악하기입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폐완얼이라고 하시는데 저는 폐완핏이라고 생각해요. 이 핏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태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몸을 잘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운동을 좋아하진 않지만 어쩔 수 없이 <laughs> 패션을 위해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몇 시간씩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30분씩 러닝머신을 뛰어도 되고 정 이걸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스트레칭만이라도 꾸준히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내 체형을 파악해서 장점은 살리고 단점은 감춰주시는 거예요. 저는 상체가 마르고 하체가 있는 편인데다가 다리가 O자형이에요. 그래서 저는 옷을 입을 때 상체는 조금 붙는 옷, 아니면 여기 쇄골을 보여줄 수 있는 브이넥을 입는다든지, 겨울에도 저는 반팔 니트를 자주 즐겨 입어요. 그렇게 입었을 때 사람들이 너 생각보다 말랐다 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하의는 다리가 O자이다 보니까 이걸 커버해줄 수 있는 슬랙스, 데님 이런 거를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비율 자체가 제가 그렇게 길지 않은 편이어서 하이 웨이스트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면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저는 스커트를 잘 입지 않아요. 왜냐면 다리가 예쁘지 않기 때문에 미니스커트를 입었을 때 제 매력을 극대화시켜준다 이런 느낌이 없더라고요. 근데 스커트가 진짜 입고 싶다 하는 날에는 롱 기장의 스커트를 입거나 아니면은 부츠를 함께 매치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제 다리가 커버되기 때문에 비율도 좋아 보이고 단점을 잘 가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체형별로 어떤 스타일이 잘 어울리는지 알고 싶으시다면 셜록 뷰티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저도 이걸 보면서 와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채널 한번 보시면 진짜 시간 순삭이니까 요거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진짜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스타일 레퍼런스 찾기입니다. 일단 내가 어떤 옷을 입고 싶은지부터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생각만으로 되는 건 아니고 자료를 많이 찾아야겠죠? 그래서 저는 가장 추천드리는 게 인스타그램에 인플루언서들을 팔로우 하시는 겁니다. 일반인들 중에 옷 잘 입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데일리룩 계정을 찾아서 팔로우 하시고 트렌드도 파악을 하시고 요즘에는 이렇게 코디를 많이 하네? 이런 식의 감을 익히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데일리룩 계정 하나 추천을 해드릴게요. 차지은님의 OOTD 인스타그램인데요. 스타일만 볼 수가 있고 돌려입기도 잘 하시는 분이니까 사진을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십니다. 그래서 내가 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저장을 눌러서 나만의 폴더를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해서 foldering을 하게 되면은 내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내가 어떤 옷을 입고 싶은지가 명확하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 외에는 핀터레스트라는 앱을 추천드릴게요. 해외 인플루언서의 스타일도 쉽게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조금 더 딥하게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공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자료들을 보고 아이템을 어떻게 매치하는지, 컬러를 어떻게 매치하는지 이런 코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데님에는 스니커즈를 매치하면 캐주얼한 느낌이 나고 앵클 부츠를 신으면 포멀한 느낌이 나고 이런 코디 방법들을 정리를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많이 입어보고 기록을 남기셔야 됩니다. 반드시 다양한 옷을 직접 입어보고 사진을 남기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1번 체형 파악하기랑 연결이 되는 개념인데요. 처음에는 내가 이 옷을 입더라도 나한테 잘 어울리는지 아닌지를 파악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사진을 찍어서 나중에 보게 되면 어? 이건 나한테 좀 별론데? 하는 것들도 있을 거고 어? 이렇게 입으니까 나한테 진짜 잘 어울린다 라고 딱 와닿는 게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진을 찍어두시고 피드백하는 과정이 반드시 있으셔야 합니다. 저는 블로그를 했었기 때문에 이런 과정들을 아주 자연스럽게 했던 거죠. 그 사진들을 보고 피드백을 하고 디벨롭을 했기 때문에 나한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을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기본템으로 구매하셔야 돼요. 왜냐면 코디는 고민하게 되는 순간 굉장히 어려워지고 힘들어집니다. 근데 왜 코디가 안 될까를 생각해보면 기본템이 없어서 그래요. 저는 예전에 화려한 거, 컬러풀한 거, 기본템 없이 이런 것들로만 가지고 있다 보니까 코디를 하는데 1시간이 넘게 걸렸던 적이 많아요. 그래서 입어보고 안 어울리니까 갈아입고 이런 식으로 했었기 때문에 외출하기 전부터 조금 지쳐있을 때도 많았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연예인이 아닌 이상 특출나게 잘 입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무난하게만 입으셔도 돼요. 그래서 코디를 하려면은 기본템부터 시작하는 게 코디가 쉬워지는 방법입니다. 어떤 기본템을 사야 되냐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아우터는 자켓, 점퍼, 패딩, 코트 이렇게 입으시면 됩니다. 이 자켓이랑 점퍼는 봄, 가을, 여름에 입고 다니실 수가 있고 패딩이랑 코트는 겨울철에 꼭 하나씩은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 상의는 셔츠, 티셔츠, 터틀넥, 기본 니트 이렇게 가지고 계시면 사계절 내내 잘 돌려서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의는 데님, 슬랙스, 조거 팬츠, 그 다음에 반바지 이렇게 가지고 계시면 기본템으로 잘 돌려 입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슈즈는 운동화, 로퍼, 앵클 부츠, 그 다음에 겨울철에는 롱부츠까지 하나 더 갖고 계시면은 정말 스타일리시한 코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 옷을 어디서 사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초보자 분들이시라면 처음부터 너무 비싼 걸 사실 필요는 없어요. 나의 스타일을 찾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내가 이 옷들에 대해서 조금 눈이 뜨인 다음에 고급 브랜드로 넘어가시는 거 추천을 드릴게요. 나는 진짜 코디 정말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내가 마음에 드는 쇼핑몰에 들어가서 그 코디 그대로 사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쇼핑몰 추천까지 제가 해드릴게요. 원로그, 위드윤, 슬로우핸드 가격 대비 퀄리티도 괜찮고 코디가 굉장히 예쁘게 잘 올라오더라고요. 특히 슬로우핸드는 진짜 여기는 가성비가 미쳤고 기본템 끝판왕입니다. 감성까지 있는 곳이라서 이 슬로우핸드 정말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 러블리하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메이비베이비를 추천해드릴게요. 여기도 워낙에 팬층이 탄탄하고 예쁜 옷들이 많은 곳들이니까 기본템에서 조금 센스 있는 느낌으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플하고 미니멀한데 퀄리티까지 정말 완벽하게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킨다베이지로 가세요. 가격대는 조금 있지만 이 킨다베이지 쇼핑몰을 추천을 해드릴게요. 이 쇼핑몰에서 어느 정도 연습이 되셨다면 W 컨셉 이런 데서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쇼핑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W 컨셉이 지금 가장 핫한 브랜드만 모아놓은 곳이기도 하고 인기 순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쇼핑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디자이너 브랜드 추천 2가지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킨더살몬입니다. 킨더살몬은 디자이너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가격대가 합리적이에요. 그래서 저도 되게 좋아하고 자주 구매하는 디자이너 브랜드 중 하나인데요. 정말 심플한데 약간 우아한 느낌이 있어서 하기 패션이나 오피스룩으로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르라는 디자이너 브랜드도 추천해드릴게요. 여기도 가성비가 좋고 베이직한데 디자인까지 많아서 쇼핑하는 재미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SPA 브랜드는 저는 자라, 아르켓, 코스 이렇게 추천을 해드릴게요. 자라는 트렌디하고 디자인이 정말 많기 때문에 옷을 공부하기에 정말 좋은 브랜드입니다. 나는 오프라인에서 옷을 많이 입어본 연습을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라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점잖은 스타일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코스나 아르켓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자라보다는 조금 더 미니멀하고 감도가 높은 곳이라서 요거는 스타일에 따라서 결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장에 직접 가서 내가 마음에 드는 옷들을 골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직접 입어보셔야 됩니다. 코디를 하다 보면 이 아이템이랑 이거는 안 어울리네? 이거랑 이거는 되게 잘 어울리네? 이런 코디 감각을 여러분들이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사진을 찍어서 나중에 피드백 하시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옷 잘 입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어떠셨나요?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